이게 시험에 또 너무나 잘 나오는 게 뭐냐면요. 청동이니까 다들 청동을 사용했을 거다. 맞을까요? 틀릴까요? 다들 청동기 시대니까 다 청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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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동을 아주 몸에 다들 청동검을 들고 다니고 청동 거울 가지고 다니고 청동 방울 막 딸랑딸랑 가지고. 절대 아니에요. 절대. 이 청동을 만드는 과정은 아까 그 과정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센 불에 막 해야 되고 이거 구리랑 뭐 주석이랑 녹여가지고, 여러분 이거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. 그러니까 일반 평범한 사람들은 이걸 사실은 한번 만져보지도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. 일반 사람들은 뭘 가지고 농사 짓고 했냐? 돌이죠. 여전히 돌이었어요. 이게 되게 중요한 사실이에요. 하지만 신석기 시대보다는 더 정교하게 만들 수 있게 됐죠. 점차 점차 인류가 이제 도구를 좀 더 잘 활용하게 됐으니까. 대표적인 게 이 청동기 시대 대표적인 유물이 청동이 아니라 반달돌칼이라는 게 있어요. 반달돌칼, 반달 모양의 돌로 된 칼이에요. 이게 뭐냐면 손에 끼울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곡식 이삭을 따는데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추수를 하는데 이걸 쓸 수 있었단 말이에요. 빗살무늬 토기 나왔잖아요. 그럼 청동기 시대는 뭘 썼냐? 토기도 좀 더 발전하게 됐어요. 뭐냐면 좀 더 단단하게 잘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. 만들다 보면 시행착오를 통해서 이렇게 더 잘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거 점차 노하우를 터득하게 된 거죠. 무늬가 없어져요. 민무늬 토기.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토기를 사용하게 됐죠. 왜냐면 곡식 담아야 될 것도 많고 하니까. 그게 빨리빨리 이제 만드는 거예요. 뭐 이렇게 어떤 빗살을 그리거나 하진 않았고요. 신석기 시대는 사실 토기 제작 기술이 별로 없어서 되게 잘 부서지고 이랬는데요. 청동기 시대의 민무늬 토기는 가마에서 아예 구워요. 그냥 장작불에 굽는 게 아니라 가마에다가. 가마는 여러분들 이렇게, 가마가 뭐예요? 가마. 이 가마인가요? 쌍가마? 그냥 장작해가지고 불 붙여가지고 하면요, 이게 다 온기가 날아가죠. 하지만 가마는 이렇게 약간 무덤같이 안에 이제 굴처럼 돼 있어가지고 여기다 해가지고 안에다 넣죠. 그러면 이게 뜨거운 공기 같은 게 밖으로 안 나가고 계속 데펴지잖아요. 온도가 훨씬 뜨거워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토기가 더 단단하게 잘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훨씬 단단해진 거예요, 민무늬 토기는. 그래서 민무늬 토기 또 이제 차이점 이거 잘 아셔야 돼요. 이 시험에 그냥 나와요. 빗살무늬 토기는 밑에 뾰족했죠. 모래에다 딱 꽂아가지고 쓸 수 있으니까. 하지만 민무늬 토기는 편편해요. 그걸 통해서 신석기 시대는 뭐 모래밭. 근데 청동기 시대 사람들이요, 모래밭이 아니라 그냥 야산 아니면은 뭐 구름 같은데 이제 살게 됐던 거죠. 말 그대로 평지. 꼭 굳이 강가가 아니어도 됐던 거예요. 그걸 또 토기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 어딘지를 우리가 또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.